안녕하십니까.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. 살아있는 인생 이규호의 사주 분석 시간입니다. 오늘은 사십 대 초반의 여성이 신청을 하셨는데요. 남편이 실직을 하고 힘들게 살 때에는 그 가정을 지키면서 잘 살았는데 오히려 남편이 이제 안정된 직장을 얻은 후에 그때는, 그때부터 사이가 안 좋아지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러면 이분의 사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분이 그 당시 이천십육 년도에 신청을 하셨고요. 올해 나이는 오십 세가 되겠죠. 그 이천십육 년도에 마흔세 살이었어요. 그 제 직장 동료 와이프입니다. 지금 치과 간호사 일을 하고 있으며 제 종-, 동료와 여러 가지 성격 차이로 힘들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제 동료가 한 이, 삼 년 실직 생활 동안 방황할 때에도 가정을 잘 지키고 경제적으로도 혼자 이끌어갔다고 합니다. 그런데 동료가 안정적인 직업을 다시 가지고 나서는 관계가 안 좋아진다고 합니다. 이런 사연을 보셨습니다. 보내셨습니다. 그러면은 일단 두 분의 궁합을 보는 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이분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? 남편과, 남편의 사주는 모르, 모르니까 지금 궁합 분석은 어렵고 이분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인년 을해월 기묘일 정묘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목기운이 몇 개예요? 다섯 개나 됩니다. 다섯 개. 화기운 하나, 토기운 하나, 금기운이 없고 수기운이 하나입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오행을 봤을 때 뭐 목화토금수 중에 어떤 거 하나가 아주 많은 분들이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목기운이 다섯 개나 돼요. 그럼 목기운이 다섯 개나 되니까 다른 오행은 또 없겠죠. 여기에 금기운이 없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 목기운 강한 사주를 볼 때 이 목기운이 뭘 상징해요? 처음을 나타내죠. 인생의 그 발전 단계를 볼 때에는 소년기, 어린이, 유아기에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이 목기운이 많은 사람들을 보면은요, 이것이 부정적으로 나타날 때, 그러니까 똑같은 사주라도 긍정적으로, 그 특징이 긍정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는데, 목기운이 강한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나타나냐면은요, 애들 같습니다. 애들 같아요. 그런데 제가 지금 애들 같다는 게 부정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말 하잖아요. 야, 너는 나이만 먹고 그렇게 하는 짓이 애들 같냐, 이런 말 하잖아요. 그게 좋은 말이에요, 나쁜 말이에요? 나쁜 말이죠. 그 얘기는 그 사람이 이렇게 똑똑하게 생활하지 못한다는 얘기죠. 그런데 이제 만약에 목기운이 강한 사람이 긍정적으로 나타날 때는 어때요? 아, 저 사람은 사회적으로도 성공한 사람이 막상 만나서 얘기해 보니까 아, 애들처럼 이렇게 순수한 마음이 있고 진짜 멋진 사람이야, 뭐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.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또 관살로 나타나거든요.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리지만 관이라는 것은 있잖아요. 그 오행의 상생상극 관계에서 나를 극하는 거예요. 기토일간 입장에서는 목극토가 되니까 이 목기운이 나를 극하는데, 극한다는 게 한두 개 정도는 있어야 돼요. 한두 개만 있을 때는 우리가 제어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이게 다섯 개나 될 때에는 나를 극하는 목기운이 관성이 너무 강한 거예요. 그럼 내가 극을 당해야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? 내가 망가지는 거예요. 근데 망가지는 게 어떤 식으로 망가지느냐? 꼭 육체적일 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망가질 수 있다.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건강을 상징하는 금기운이 없거든요. 식신상관운이. 이렇게 식신상관운이 없으면서 관살이 많은 사주가 전형적으로 나이 들면서 몸이 아픈 사주입니다. 그러니까 이분은 나이 들면서요, 건강관리도 잘 하셔야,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, 우리 제가 이제 이 사주의 특징을 파악하면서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? 십 년 대운, 일 년 운을 봐야 됩니다. 이것을 시기에 따른 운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이 시기에 따른 운은요, 우리가 이제 자동차를 타고 주행하는 걸 인생이라고 가정할 때 도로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분은 이런 사주팔자를 갖고 있는 사람인데, 이런 자동차를 타고 달리는 사람인데, 밑에 깔려있는 도로가 잘 닦인, 잘 포장된 고속도로냐 아니면 진흙탕이냐, 여기에 따라서 주행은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. 그러면 이분에게는 어떤 운이 들어올 때가 안 좋겠어요? 일단 생각할 수 있는 게 지지가 충하는 유금이 들어올 때. 그러니까 이분이 열아홉 살서부터 스물여덟 살까지 묘유충이고 스물아홉 살서부터 서른여덟 살까지 묘신원진살이거든요. 결혼 적령기가 이 십구 세서부터 삼십팔 세 이 두 개의 대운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이성운이 전부 충이나 원진입니다. 그러니까 이분 어때요? 이성운이 안 좋다 이렇게 봐야죠. 그리고 여기서 관이라는 것은 남자를 나타내는데 너무 많으니까 이 관살운잡이라고 그러잖아요. 이성운이 좋다고 보기가 어렵습니다. 그런데 여기 보세요. 삼십구 세에서부터 사십팔 세까지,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당시 이 신미대운에 속해 있는 거잖아요. 마흔세 살이었어요. 그리고 이 신미대운이 몇 년이 남은 거예요? 육 년이나 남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신미대운을 보면 어떤 특징이 있어요? 해묘미 삼합이 됩니다. 여러분들이 이 십 년 대운이든 일 년 운이든 분석을 할 때 이 삼합이라는 걸 놓치잖아요. 그러면 해석은 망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삼합이라는 것은 지지의 세 글자가 결합을 하는 거거든요. 지지라고 해봤자 네 글자밖에 안 되는데 그 중에 두 글자, 그리고 흘, 들어오는 이 대운하고 결합이 돼서 세 개가 합이 돼버리니까 그 영향력이 엄청나게 큰데, 만약에 합이 돼가지고 삼합이 돼가지고서 그 생성된 오행이 용신운이다. 그럼, 그러면 아주 긍정적으로 볼 수 있죠. 근데 이분은 생성된 오행이 뭐예요? 목기운이죠. 목기운 다섯 개나 되고 관살입니다. 이 관살로 생성이 될 때에는 무조건 안 좋은 거예요. 왜냐하면 관살이 너무 강하게 들어오는 거니까. 그러니까 이분은 어때요? 삼십구 세부터 사십팔 세까지 지금 안 좋은 거예요. 상당히 안 좋습니다. 그러면 이분은 있잖아요. 금기운이 용신운이라는 점에서 긍정적인 면도 있지만 십구 세에서부터 삼십팔 세까지 일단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뭐예요? 이성운에 있어서는 안 좋다. 이렇게 봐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사연은 지인이 분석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남편 말 듣고 그 자기 친구만 듣고 자기 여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, 물론 이제 궁합을 안 봤지만 열아홉 살서부터 서른여덟 살까지가 이렇게 되니까 이분이 결혼을 해갖고 남편, 지금까지 남편에 대해서 그 사이가 좋았겠느냐. 여기에 보면 실질 생활 동안 방황할 때에도 가정을 잘 지키고 경제적으로 혼자 이끌어 갔다고 합니다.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마음속으로는 어때요? 남편에 대한 원망 뭐 이런 게 있었겠죠. 남편에 대해서 이렇게 마음에 안 들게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남편이 뭐 안정된 직장에 들어왔다. 그렇다고 해서 갑자기 사이가 좋아지겠느냐? 인간관계라는 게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에요. 남자가 안정된 직장 갖고 월급만 꼬박꼬박 갖다 주면 다, 다 되느냐? 그렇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분 자체 내 사주만 봤을 때에는 일단 사주원구에 관살이 너무 많다. 그리고 이 결혼 적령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의 대운이 특히 이성운만 봤을 때에는 좋지 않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당시가 이제 변, 병신년으로 어때요? 묘신원진, 그 다음에가 묘유충 이렇게 되니까 이천십육 년, 이천십칠 년까지는 좀 부정적이죠. 그런데 무술년에 들어오면서 어떻게, 어떻게 돼요? 묘술합화가 되죠. 그러면서 용신년 화기운이 생성이 됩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얘기해 줄 수 있는 것이, 아, 이 사람의 사주가 원래 이렇고, 그리고 궁합도 좀 봐야 되는데, 일단은 이분의 일 년운만 봤을 때는 그래도 이천십팔 년도부터는 좀 낫지 않겠느냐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규호의 사연 분석이었습니다. 대단 감사합니다.